안녕하세요. 해뜬티비입니다. 지난 주말에 시흥대야역 초초역세권에 위치한 영남아파트 재건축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 영남아파트는 현재 서해선 시흥대야역이 운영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소사 대곡 구간이 개통하게 되면 또 한번 서해선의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며, 또한 신구로선 확정으로 시흥에서 목동까지 십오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목동 접근성의 호재를 톡톡히 보고 있으며, 향후 신구로선이 개통하게 되면 더블 역세권이 되는 뛰어난 입지를 자랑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인근의 옥길지구, 구로구 항동지구는 물론 목동 신시가지까지 하나의 생활권으로 형성하게 될 시흥대야역 초초 역세권이며, 구역 지정부터 관리처분인가까지 오 년 만에 진행된 가히 파이브지급 속도의 대야 삼 구역 영남아파트 재건축 현장입니다. 단지 내에는 여기저기 주차금지 플랜카드가 걸려 있으며 일부 벌목이 이루어지고 있고, 한쪽에서는 펜스를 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철거가 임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위치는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 이백팔십사 번지 일 원이며 일 차가 사백사십오 세대로 팔십육 년 십일월 준공했고 이 차는 오백팔십 세대로 팔십칠 년 시월 준공된 삼십육 년 이상 된 아파트입니다. 구역 면적은 약 삼만 사천구백 제곱미터이고 시공사는 디엘이엔씨이며 현재 총 세대수는 천이십오 세대이며 사업 시행 예정 세대수는 천이십육 세대로 세대수가 같아 일 대일로 사업이 진행되는 만큼 일반 분양이 없어 조합원들 부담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. 영남아파트의 입지는 배후에 은계지구를 끼고 있어 은계지구 쪽의 인프라를 이용 가능하며 주변의 신촌연합병원, 씨지브이 시흥 등을 도보권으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학군은 은계초와 대야초가 약 육, 칠 분 정도의 통학이 가능하며 무엇보다 가장 메리트는 시흥대야역 도보 역세권으로 재건축 후 실거주하기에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시흥 아이씨가 바로 옆에 있어 이를 통해 외곽순환도로와 제이 경인고속도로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강남권으로도 손쉽게 진입할 수 있는 교통의 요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시세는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이억에서 삼억 삼천에 올라와 있으며 영남아파트의 재건축 후 주력 평수는 오 구 타입이 대부분일 것으로 보여 재건축 후 시세를 리딩하기에는 무게감이 조금 떨어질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뛰어난 입지로 인해 이 부분이 많이 상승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. 향후 더블 역세권이 될 시흥 대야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미래가치가 풍부한 영남아파트 재건축에 많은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부동산 의사결정을 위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다 드릴 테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